있습니다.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이거의 n제곱근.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부터 좀 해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n이 뭐면, 그죠? 홀수면 무조건 실근계수가 한 개잖아요. 그죠? 음. 자, 그러니까 요 n제곱근 중 실수인 거의 개수가 에프엔이라고 했는데 요 D부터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짝수인지, 그지? 홀수인지가 중요한 거야. 그죠? 어, 만약에 이제 n이 홀수라면, n이 홀수면 무조건 실근 개수는 뭐가 된다? 그치? 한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어, 에프엔인데 n이 이부터 십육까지 변하는 거잖아. 그 중에 홀수를 좀 찾아볼게요. 자, 뭐 있죠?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가 있겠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그러니까 n이 어, 홀수일 때, 어, 그때 에프엔은 얼만데? 일인데, 그런 게 일곱 개 있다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홀수들은 어, 칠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그죠? 음, 일 번. 자, n이 홀수일 때요. 자, 이 번. 자, 그러면 이제 n이 뭐일 때? 그치, 짝수일 때를 좀 봐야 되겠죠. 음, 자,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자, n이 만약에 뭐면? 그치, 짝수면, 자, 얘가, 어, 얘가 영이 되지는 않잖아요. 음, 밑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짝수일 때는 뭐가 중요하냐? 얘가 양수가 돼야 돼. 얘가 양수가 돼야 그때, 그치? 에프엔의 값이, 그죠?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어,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마이너스 이에, 어, 이분의 일에, 아유, 식이 기네. 어, n 플러스 삼, 어, n 플러스 오, 어, 얘가 뭐가 돼야지? 그치? 양수가 돼야. 어, 얘가 양수가 돼야지 그때 에프엔은 뭐가 된다? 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에러가 나. 음. 자, 이라는 값을 이렇게 갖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얘가 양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얘가, 어, 짝수가 돼야 되죠? 그지? 어, 얘가 짝수 거듭제곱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 자, 근데 n이 짝수야. 아우, 짝수가 너무 남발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좀 바꿔볼게요. 자, n이 짝수니까 그냥 이케이라고 놔볼게. 음. 자, 그러면 이케이면서, 자, 이거이면서 여기 있는 지수가 뭐가 돼야 돼? 짝수가 돼야 돼. 그치? 그래, 짝수 거듭제곱이 돼야 양수가 되니까. 그죠? 음. 나, 만약에 여기가 홀수가 되면, 그치? 홀수가 되면, 어, 그때 에프엔은 영이 돼서 그거는 이제 볼 필요 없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가 되는 n의 값만 찾아주면 돼. 자, 이케이. 자, 여기 지수에다가, 자, 이케이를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분의 일에 곱하기 이케이에, 자, 어떻게 돼요? 이케이 더하기 삼, 어, 이케이 더하기 오가 되나? 그쵸? 자, 이거 약분돼서, 자, 이렇게 되겠네. 케이에. 자, 이케이 더하기 삼, 어, 이케이 더하기 오야. 자, 근데 여기 보듯이 이케이 더하기 삼은 무조건 홀수고, 어, 얘도 뭐야? 어, 얘도 홀수란 말이야. 근데 얘 자체가 뭐가 돼야 돼? 짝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K가 또 뭐야 돼? 그치, 짝수. 어, 역시 짝수의 막 남발이야. 자, 자, 여기서 K, 자, n이 이 케이인데 이 k마저도 뭐가 돼야 돼? 그치, 짝수가 돼야 돼. 응? 짝수 앞에 이가 곱해져 있네. 아, 결론적으로. 그럼 따라서 결론. 어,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두 번째 경우에서는 n이 뭐의 배수여야 된다? 그치, 사의 배수가 돼야, 결론적으로는 n이 사의 배수가 돼야 어, 얘가 무슨 수가 된다? 그치, 양수가 돼서 n이 사의 배수일 때만 이라는 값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사의 배수 뭐 있어? 그러니까 에프 사, 그죠? 음, 얘가 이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F 뭐? 팔, 얘도 이라는 얘기죠. 어, 그 다음에 에프 십이, 어, 그 다음에 에프 십육. 이거야, 어, 버튼이 자꾸 눌려지나? 음. 자, 얘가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 이 뭐가 돼? 사, 팔이라는 값을 갖고요. 자, 나머지 n이 짝수인 거, 그러니까 뭐 이, 육 이런 거, 그지? F, 뭐 이거 써볼까? 어, 에프 이, 에프 육, 어, 그 다음 또 뭐 있어? 에프 십, 음. 그 다음 F 또 뭐가 있죠? 십사? 아, 그치. 이런 게 있죠. 요거는 어차피 영이 돼요. 자, 이유는 자, 뭐가 되니까? 어, 여기 지수가 홀수가 돼서 자, 얘 자체가 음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실근 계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볼 필요 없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칠 플러스 팔이 정답이 되겠죠? 어, 그럼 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해 갑니까? 응? 어, 좀 복잡해 보이니까 어, 차근차근히 잘 정리하면서 한번 어, 문제를 어, 한번 봐보세요. 음, 그럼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